브이로그 17화 아기인듯 어린이인 듯, 아니 어른인 듯. 제법 쌀쌀해진 억새가 만연한 10월이에요. 맑은 하늘 아래 우리는 상암 하늘공원에 놀러왔어요. 아직 흥이는 아기라서 맹꽁이 열차를 타고 올라가요. 슝. 높은 곳에 올라오니 서울이 한눈에 보여요. 사박사박 발걸음 소리를 들으며 산책해요. 어? 이거 봐라. 슬슬 시동을 걸기 시작하더니 이럴 땐 한없이 밝은 아이예요. 뭐해? 뭐든 손에 잡히는 대로 던져버려요. 잘 놀다가 갑자기 어른처럼 감상에 젖어들기도 해요. 아, 시원하다. 바람이 불어도 한낮에는 덥네요. 지퍼를 내려야 하는데 잘 안 돼요. 흥이 빠빠가 도와주고 싶지만 바람이 아직 차요. 하늘공원 너무 즐거웠어요. 여기는 남이섬이에요. 남이섬의 나무는 쭉쭉 길어요. 나무처럼 쭉쭉 자라래요. 남이섬은 넓은 공간이 많아서 아이들이 뛰어놀기 좋은데, 엇? 어째 나뭇잎들이 더 긴장하고 있어요. 그래도 가을답게 낙엽을 가지고 놀아보아요. 나무들이 가을 옷으로 갈아입진 않았지만 흥이 마음은 이미 가을이네요. 한 손에 약수통을 들고 가듯이 한 팔만 저으면서 걸어요. 걸음걸이는 벌써 어른이 나와요. 우와, 엄청 크다. 탱크를 처음 봐서 신비함이 가득해요. 엄마 손잡고 자연 속에서 데이트도 하고, 물 보면 흥이는 무언가 준비를 해요. 그건 유모차 탈출 준비. 이럴 땐 카메라를 잠시 꺼야 해요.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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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이제 다 놀았지? 물을 벌컥벌컥. 캬, 저건 어디서 배웠지? 아빠 맥주 마실 때래요. 뭐든 따라하니 행동을 조심해야겠어요. 한 달도 빠르고 연말도 빠르게 오고 있어요. 흥이도 빠르게 성장해서 어린이가 된 듯해요. 요즘 부쩍 하고 싶은 게 많아졌거든요. 하고 싶은 일이 생겼다는 건 그만큼 관심이 많아진 거라서 많이 성장할 것 같아요.
먹는 것도 잘 먹고 잘 뛰어놀고 응가도 잘하고 신체적인 성장도 중요하지만 마음도 튼튼히 자라려면 흥이를 존중해야겠죠? 그러면 파도처럼 힘든 일이 와도 한 발 내디뎌서 맞이하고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 흥이 인생에서 우리는 관심은 가지고 지나친 간섭은 등지고 흥이의 행동에는 흥이만의 이유가 있을 거니 앞으로 흥이의 성장에 더 귀 기울여 볼게요. 아직은 한없이 투명한 아기니깐요. 감사합니다.